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지난 이일 인천시를 방문한 Ted Ross와 인천시청에서 시민 중심 스마트 도시와 기술 활용에 대한 토론을 펼쳤습니다. 미국 LA시 최고 정보 책임자 Ted Ross는 박남춘 인천시장과 함께 도시가 시민 중심으로 스마트하게 발전하려면 어떤 기술적 뒷받침이 있어야 하는지를 주제로 시민 의사 반영을 위한 제도와 기술에 대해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Ted Ross는 엘에이가 미국 도시 중 디지털 도시 일 위, 오픈 데이터 일 위를 이끈 아이티 서비스 최고 책임자입니다. 이들은 이날 토론에서 정부는 시민을 위해 존재하기 때문에 인천 시민과 LA 시민이 더욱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지속 가능한 협업 관계를 유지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스마트 도시의 중심은 시민이고 시민의 의견이 도시 운영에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좋은 기술들이 활용되어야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